네, 진명 지금 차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4축이 제가 못이 먹어서 빵꾸 났어요. 짐 실려 있는 상태고요. 보시는 것처럼 4축은 제가 수동 리프팅을 해놨어요. 보시는 것처럼 빵꾸가 났어요. 못이 먹어갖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저기 싱글 타이어는 위험하다고들 많이 말씀하시는데 보시는 것처럼 주행을 못할 정도로 이렇게 찌그러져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못이 먹어서 먹혔거든요. 여기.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타이어가 찌그러져 있어요. 그러면 이제 주행이 안 되잖아요, 이 상태면은. 그래서 이제 이런 상태에 있을 때 저희는 이제 수동으로도 돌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원래 장치가 밖에 돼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강제로 들어버리면은 전혀 운행하는데 지장 없게끔 짐 싣고도 가능하게끔 이렇게 돼요. 그래서 짐 싣고도 구동이 가능하고요. 오히려 연비나 이런 걸 봤을 때 싱글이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차폭이 좁죠, 싱글이라서. 그래서 하중 비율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다른데 얘만 지금 떠 있고 얘만 공중에 떠 있거든요. 얘만 약간 떠 있어요, 바닥에. 얘만. 나머지 바퀴가 힘을 대신 써줘요. 보시면은 얘는 지금 닿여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바퀴가 대신 하중을 좀 대신 받아주는 거 있는 거예요. 이쪽 바퀴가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앞사발이가 보시면은 그 하중이 이 축간거리가 더 멀어요. 보시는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앞사발이가 더 위험하지 저희가 오히려 더 안전해요. 오히려 싱글이. 보시는 것처럼 아마 싱글에 좀 불안하고 계신 분은 그 기본적인 상식이 그 고정관념에 계신 거예요. 오히려 테라가 싱글인 게 연비나 그 소모나 여러 가지를 봤을 때 굉장히 이득이에요.